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자, 오늘 중고차 구매 동행은 레이밴 고급형입니다. 아는 지인분께서 레이밴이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같이 구매 동행을 했고요. 지금 이 차는 2014년식 11만 2천 킬로 탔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전 차주분이 완전 무사고로 알고 계신데 제 판단으로는 운전석 앞문짝은 교환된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큰 문제가 안 되니까요. 이 차는 독특한 이력이 있어요. 예, 전 차주분이 정비하시는 분입니다. 자동차 오프로드 튜닝샵을 운영하고 자동차 용품점도 같이 운영하는 분이신데, 이 전 차주분이 이 차를 구입하셔가지고 차박용으로 이렇게 만드는 과정에서 엔진을 완전히 보링을 하셨어요. 지금 이 차는 엔진 보링 된 지가 500km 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독특한 이력이 좀 있고요. 타이어가 휠이 지금 이게 사제거든요. 그거를 순정 더 뉴 레이 순정 15인치 휠로 바꾸고, 타이어 상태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15인치 휠 타이어를 전부 다 교환을 할 예정입니다. 시운전은 이미 마쳤고, 밴 차량은 사실은 화물용이나 영업용으로 쓰기 때문에 운전을 좀 거칠게 하죠. 그리고 자동차의 관리나 이런 것들은 사실 아주 이렇게 세밀하게 관리를 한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 차가 원래는 출장 세차로 쓰였던 차입니다. 이 차가 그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뒤쪽에 출장 세차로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거를 우리까지 온 게 이제 세 번째 주인인 거죠. 우리가 지금 그 상태입니다. 지금 밴이다 보니까 뭐 특별히 아주 뭐 이렇게 차가 깨끗한 거는 아니에요. 밴 차량은 지금 11만 2천 킬로 정도 탔고, 밴 고급형입니다. 밴 고급형은 접이식 백밀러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 없는 것도 많습니다. 이 순정 휠 타이어를 주셨는데 깡통이에요. 이게 갖다 버려야 됩니다. 왜냐면 얘가 순정 휠 이게 깡통이잖아요. 요게 타이어 사이즈가 165 60 14예요. 폭도 좀 좁고요. 레이가 조금 더 기우뚱기우뚱거려요. 막 기우뚱기우뚱거려요. 그래서 최소한 타이어도 175 50 15 좀 광폭 타이어로 좀 끼워야 될 것 같고, 짐을 그래도 경차 치고는 짐을 좀 많이 실을 수 있는데 뭐 요런 것들은 이제 다 타이어 교환하면서 싹 다 처분을 해야 되겠죠. 그래도 레이 같은 경우는 원래 후방 센서가 없어요. 차주분이 튜닝샵을 운영하시니까 후방 센서를 6개를 달아놨어요. 원래 이쪽도 없는 거거든요. 이것도 없는 거예요, 센서가. 밴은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요걸 추가적으로 네, 이렇게 달아 놓으셨고 나름대로 관리를 좀 하셨습니다. 이 차가 엔진 보링을 완벽하게 했는데요. 이 차 작업을 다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의 전체적인 것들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영상을 찍을 때 어디 어디가 수리가 됐고 엔진 보링은 어디까지 진행이 됐는지, 네, 그래서 상태가 어떤지 뭐 그런 것까지 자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휠 타이어를 바꾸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면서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차를 고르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엔진을 보링한 게 가장 결정적인 계기예요. 밴 차량 같은 경우는 영업용으로 보통 이제 운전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일반 승용차처럼 그렇게 관리를 치밀하게 하는 경우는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도 그렇고 이 엔진이 내구성이 그렇게 썩 좋은 엔진은 아니에요. 헤드 쪽에도 좀 문제가 있고 그렇게 듬직한 엔진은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엔진을 전체적으로 그냥 다 보링했어요. 예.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휠 타이어 다 바꾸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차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드릴 때 어떤 부분을 교체를 했는지 자세하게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지만, 지금 이 차가 14년식 11만 킬로, 11만 2천 킬로 정도 탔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엔진을 보링을 하고 500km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느낌상으로도 굉장히 좀 짱짱하다 뭐 이런 좀 느낌이 들고, 그거 이외에 하체 부품들 같은 경우는 교환을 안 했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잡소리는 없어요. 네, 솔직히 말해서 뭐 lower arm이라든지 stabilizer, 뭐 링크나 고무 부싱, 쇼바 마운트 뭐 요쪽에서 발생되는 항가장치의 잡소리는 사실은 듣지를 못했습니다. 방지턱도 넘으면서 확인을 했는데 그런 경우도 없었고요. 그리고 차가 원래 이 전 차주분이 캠핑용으로 튜닝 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뒤쪽에 쇼옵쇼바 스프링을 순정이 아닌 그 사제를 달아놓으셨어요. 근데 이분이 그 오프로드 튜닝샵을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그 스프링을 커스텀으로 아예 맞추셨어요. 레이 전용으로. 그래가지고 살짝 이게 뒤가 살짝 떠 있었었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이번에 차를 받아오면서 이 순정 스프링 새 걸로 아예 교환을 했습니다. 그게 얼마 안 하거든요.
제가 지금 승차감하고 승차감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근데 그거는 이분도 이 차도 이제 밴이니까 짐을 실어야 되는데 굳이 딱딱한 커스텀까지 해간 그 딱딱한 스프링을 넣을 필요는 없을 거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왜냐하면 차고도 좀 높아지고 너무 강성이 세다 보니까 튕긴다 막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코너 같은 거 잘못 돌면. 차 상태가 11만 킬로 치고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모르겠어요. 제가 제 느낌상으로는 지금 이 운전석 도어는 교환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흔적이나 이런 거는 사실은 이게 전혀 없어요. 이게 지금 전 차주분도 요걸로 많이 이렇게 많이 좀 눌러본 흔적이 보이거든요. 얘만 지금 그 도어 쪽 실리콘이 얘만 다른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주행 상태로는 상당히 만족스럽고, 이 차 가져오셨을 때 엔진을 교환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 그게 이제 부조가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엔진 보링 하면서 그 이외에 추가적으로도 그 작업한 게 있는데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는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시운전, 그 다음에 차량 하부 다 보고 그 다음에 휠까지 다 교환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짜자잔, 휠 타이어를 교환했습니다. 요거 이제 순정 다이아몬드 커팅 들어간 15인치 휠에 175 50 15 타이어까지 4짝 다 교환했습니다. 차가 좀 달라 보이죠, 여러분? 확실히 차는 휠 타이어가 깨끗해야 멋있는 것 같아요. 아까 차랑 완전히 다른 차가 됐습니다. 지금 요 휠 타이어 바꾸러 가는 도중에도 뭐 한 20분 정도 시운전을 했지만 하체 현가장치의 잡소리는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 밴이기 때문에 뒤에가 이제 화물칸이잖아요. 화물칸에서 울리는 잡소리는 좀 날 수는 있지만 현가장치에서 들리는 삐그덕거리는 소리나 뚝뚝거리는 소리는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까 이 차에 특별한 이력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엔진을 보링했다. 자, 그게 어떤 부분인지 여러분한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차는 이제 1.0 카파 엔진이 들어갑니다. 이거와 이제 뉴 모닝, 그 다음에 All New 모닝, 뭐 더 뉴 모닝 이런 데는 이제 같은 엔진이 들어갑니다. 이 엔진이 내구성이 아주 좋은 엔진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전 차주분이 이 엔진을 보링을 하셨어요. 보링을.
보링을 하셨다는 게 뭐냐면 이 차에 들어가는 요 헤드 부분 있죠? 실린더 블럭 빼고 대부분 다 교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스톤, 어떤 거를 교환했냐면 피스톤, 피스톤 링, 압축 링 2개, 오일링 하나, 그 다음에 connecting rod. Connecting rod는 제가 예전에 보링과 관련된 영상에서 피스톤 connecting rod는 거의 교환하지 않는다. 왜냐면 connecting rod 자체가 합금강인데 이게 니켈 크롬 강을 사용하기 때문에 인장 강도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거의 손상이 되지 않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래서 con rod는 교환을 하지 않았습니다. Con rod 3개는 그거 빼고 con rod에 들어가는 저널 베어링 있죠? 그 다음에 크랭크 샤프트에 들어가는 저널 베어링, 중간에 들어가는 thrust 베어링까지 같이 교환을 했고요. 타이밍 벨트 세트도 같이 교환이 됐어요. 어차피 엔진을 다 내려가지고 교환을 하는 김에 당연히 타이밍 벨트 세트도 교환됐겠죠. 얘는 타이밍 벨트가 체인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타이밍 벨트 체인도 교환하고 체인 가이드 교환하고 그 다음에 auto tensioner 이런 것도 교환하고요. 그 다음에 워터 펌프 당연히 교환했고 thermostat 같은 것도 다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을 한 그 사진을 저를 보여주셨는데 그거를 제가 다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rocker arm 커버하고 헤드 가스켓 전부 다 순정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교환하면서 점화 플러그하고 점화 코일은 교환을 안 하신 걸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엔진 오일은 합성 오일로 교환을 하셨고 보링하고 합성 오일 교환한 지는 500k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 전차주분을 교환을 안 하셨다고 하는데 원래 사가지고 왔을 때 스타트 버튼 있죠. 기동 전동기, 세로모터라고 부르는 스타트 모터도 교환이 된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션 오일 있죠. 오토 미션 오일은 교환을 안 하셨어요, 이분이. 그래서 요거 살 때 오토 미션 오일까지 교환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브레이크 오일까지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차 그 헤드를 내린 김에 헤드 캠샤프트하고 그 다음에 VVT 흡기하고 배기 밸브 스프링까지 다 교환했습니다. 실제로는 헤드하고 실린더 블럭 그거 이외에는 나머지는 거의 다 교환이 된 거죠. 자, 지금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밑에 하부를 딱 떴을 때 엔진을 완전히 내려가지고 이 수리를 했잖아요. 이 상부 엔진 오일 팬 쪽에서 약간의 누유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엔진을 통째로 교환하면서 가스켓도 교환하고 나머지 실리콘, 내열 실리콘으로 칠하는 그 부분에서 가스켓을 교환하면 잘 닦았다 하더라도 오일이 이렇게 누유되는 경우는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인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링 작업을 진행했던 전 차주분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제가 먼저 여쭤봤거든요.
그걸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 차의 단점이 뒤쪽에 헤드 가스켓 쪽에서 누유가 있어요. 헤드 가스켓이 뜨면서 그 오일 누유만 생기면 되는데, 만약에 거기에 냉각수까지 흘렀던 흔적이 있으면 아마 이 차를 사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그 부분은 당연히 이제 엔진을 내려가지고 완전히 all 바라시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없었고요. 살짝 누유가 있는 부분은 아마 엔진을 보링하는 과정에서 남은 그 오일이 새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요 앞쪽에 등속 조인트 있죠? 등속 조인트 고무 부트가 아주 미세하게 구리스가 그냥 묻어 있어요. 등속 조인트의 고무 부트는 그 어떤 차든 간에 고무 부트에 장착되어 있는 반도의 장력이 좀 약해요. 구리스가 삐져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크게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이를 실내를 한번 보면 내부입니다. 내부. 요 차주분이 나무판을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훨씬 좀 좋아졌어요. 뒤에서 이렇게 보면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짐 싣고 내리는데 조금 더 편할 것 같고요. 좀 무거운 짐을 실어도 저 나무가 좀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LED 등도 해놓으셨어요. 지하주차장 같은 경우는 물건 꺼내면서 등이 없으면 요게 조금 이제 불편하기도 하거든요. 오히려 잘 됐습니다. 요게 있어가지고 요 똑딱이 스위치도 이렇게 있고, 전체적으로 차가 가격 대비 뭔가 좀 실용적으로 차를 좀 이것저것 좀 만들어 주셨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문짝은 교환이 됐습니다. 이 전 차주분이 문짝 교환 안 됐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앞문짝 교환 됐어요. 오히려 저는 이 차의 가격 대비 이 정도 수리가 돼 있다라고 하면 이 가격보다 조금 더 높다 하더라도 저는 충분히 사도 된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였거든요. 뭐 이런 것들 다 고객님한테 보여드렸고, 고객님한테 어떤 구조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부품들을 교환을 했는지, 그 다음에 그 부품을 교환한 이유가 뭔지도 차주분한테 다 전해 들었고, 엔진 보링이라든지 뭐 헤드 이런 것까지 거의 다 풀로 엔진 작업을 했을 때의 자동차의 성능은 어떻게 나오는지 그것도 시운전이라든지 최대한 알기 쉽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레이 2014년식 11만 2천 킬로 탄 레이 밴 고급형 엔진 보링한 레이, 네, 중고차 구매 동행 여기까지였습니다.